오늘은 니지동 내한 가는 날. 씨발 버스 잘못 탔다.
잠시 후.
와, 이십 분 차이로 겨우 들어왔네 씨. 그건 그렇고 란쥬하고 아유무짱 진짜 개귀엽네. 어, 옆에 매표소 있네. 여, 거기서 특전 받는 건가? 특전 주세요. 영화 보기 전에 특전으로 이 포스터하고 그 캠배지도 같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영화관 들어갈 때 옷에다가 아유무하고 란쥬 캠배지 붙여놨었습니다. 게다가 영화 끝나고 나서 딱 엔딩 크레딧 딱 나오니까 사람들 다 박수 치더라고요. 물론 저도 박수 쳤어요. 그리고 성우분들이 티켓 주는 그런 행사도 했었거든요. 그럴 때 제가 캠배지 가슴에 달고 잡지도 가져갔단 말이에요. 그때 란쥬 성우분께서 잡지 보고 좀 많이 반응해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아구퐁한테 제가 아시아 투어 때 귀여웠다고 하니까 고맙다고 반응해 줬던 게 좀 기억에 좀 많이 남았어요. 그 뒤로 눈이 뒤지게 아팠는데 아마 저 같은 천한 눈이 아구퐁이나 란쥬 성우분들 봐갖고 그 대가로 눈이 실명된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결론이 뭐냐고요? 아이마스를 볼 바에는 당장 러브라이브를 보시는 게 백 배 낫습니다.